정치 클립입니다. 십이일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법사위원들이 윤석열 탄핵 청문회 증인 출석 요구서를 제출하기 위해 용산 대통령실을 방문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막으면서 몸싸움을 벌이며 대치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누가 지시했나, 공무집행 방해하지 말라며 경찰에게 항의하는 등 난리가 났고 출입 기자를 막는 과정에서 그 기자가 쓰러지는 사태도 발생했습니다. 법사위원들은 대통령실 부속실장 등 일곱 명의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 경찰이 바리케이트를 치면서 한 시간가량 대치와 몸싸움이 벌어졌고 항의 끝에 결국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 관계자는 출석 요구서를 가지고 나와 접수할 수 없다며 민주당 의원들이 서 있는 도로 위에 두고 가버렸습니다. 이에 전현희 의원은 접수를 마친 서류를 다시 가져와서 땅바닥에 내팽개친 것은 명백한 범죄 행위라며 대통령실은 이런 만행을 중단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국회 증언감정법에 따라 칠 일 전인 오늘까지 출석 요구서가 송달돼야 하는데 앞서 국회 법사위 행정실 직원들이 십 일 출석 요구서 송달을 위해 대통령실을 방문했지만 안내실에서 응답을 받지 못하자 십이일 법사위 야당 의원들이 직접 대통령실을 방문하면서 이 같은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관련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 국회 업무를 방해하는 거라니까.
지금 의원님들 출입 기자가 쓰러져서 의원님들 저쪽으로 가셔서 의원님들
예, 저쪽, 예.
사전에 협의된 풀단 있다고 하니까 풀단은 들어가시죠. 풀단 기자님들 출입 허용해주세요. 사람 다쳤어요 여기.
신고하시라고 일일구 신고. 사람 쓰러졌잖아. 아, 빨리 일일구 신고 좀 해주세요.
저 신고했습니다. 놀이터 뒤로.
어떻게 한 거예요 여기? 지금 책임자입니다.
사람을 강제로 끌어내려고 하다가 강제로 끌어내려고 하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누가 이렇게
의원님들만 들어가세요.
이렇게 합니까? 사진 찍으세요.
이거 사람이 쓰러졌어요 빨리.
다 사진 다 사진
기자를 기자가 테러리스트입니까? 기자를 폭행해요?
반드시
기자를 폭행해요?
이분은 출입 기자잖아요. 국방부 출입 기자.
국방부 출입 기자를 뭐 하시는 거예요?
국방부 출입 기자를 이렇게
사진 다 찍으세요.
아니, 국방부 출입 기자를 때리면 어떡해.
열으라고요.
여러분은 지금 공무를
출입 기자라고요.
김영남, 김종훈, 안병준.
열어야 합니다.
아니 출입 기자라고요. 나와.
어쨌든
나오라고요. 열어주세요. 출입 기자라고 여기 대통령실.
국방부 출입 기자라고요.
치우세요 이거.
먼저 의원님들부터 먼저 들어오세요.
기자.
아니,
대통령실 출입 기자라고.
대통령실 출입 기자라니까. 빨리.
기자들이 국민입니다.
국방부 출입 기자, 대통령 출입 기자라니까. 열어라! 아니, 열어요, 빨리.
기자님 빨리.
열어요.
왜
열어라!
치우세요.
아니,
아니, 폭력으로 기자를 내팽개치는
책임져 빨리 나와. 아니 언론인들 가야지.
언론인이 가야죠.
가야지.
언론인이
아니 언론을 가자.
왜 출입이 왜 막아요?
왜 막습니까?
국회 법사위 행정실과 법사위 국회의원들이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러 왔습니다. 지금 경찰 여러분은 공무집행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현행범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뒤로 열어주세요.
불법 명령은 따를 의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행위는
왜 기자를 폭행하고 막고 내동댕이 쳐요?
아니, 용산경찰서장 오라고 하세요. 용산경찰서장도 증인 출석 할까요?
이게 정당한 공무집행이에요?
할까요? 빨리 문 여세요.
우리 김정원 경찰관, 누구의 지시를 받고 이렇게 방해하는 겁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하면 용산경찰서장도 분명히 증인 출석합니다. 두고 보세요.
예, 지금 언론인 쪽에서 카메라 들어가실 대표를 뽑아주십시오.
대표분들 들어가시죠.
예. 이게
사진, 사진 들어갈 거예요?
예, 사진, 예.
한 명씩. 영상 기자 한 명, 사진 기자 한 명.
예.
오케이.
그렇게 해주십시오.
저희 제이티비씨의 최문영 기자가 갈 거예요.
예, 카메라 예, 정해주셨고요. 그거는 대표로 해가지고 같이 공유해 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사진은요? 사진 어떤 분 들어가시?
그냥 거수했어요. 거수했어요. 없으면 거수로 빨리 선임.
다 증인으로 풀어야지.
예.
예?
어, 사진은 지금 안 오셔서 없으신가요?
너무하시네요, 진짜.
아, 사진 다 들어가 주시나요?
이런 게 어딨어요. 국회에 정당한 어, 송달 없는데.
먼저 보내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김정원 경찰관님!
이건 위법한 위법한 공무집행이라고요.
김정원 경찰관님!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김정원 경찰관님! 새 온 세상이 다 보고 있습니다!
출입기자 보내세요.
출입기자잖아요, 출입기자!
출입기자는 보내야지.
공무원이요. 자, 경찰 병력이 위법한 어, 기자한테 폭행을 하고 아무런 근거가 없잖아요.
일단- 일단 출입기자부터 보내고.
들어가 주세요.
왜 막냐고요?
출입기자는 넣어주세요.
지금 당신들 불법적인 지금 공무집행하는 거예요.
이거는
근거를 대지를 못하잖아요. 근거를 대라고요.
우리는 여기서 지시가 오면 우리 들어갈 테니까 일단
출입기자
출입기자는 가야죠. 출입기자 왜 통제합니까?
대통령실 출입기자를 왜 안 못 들어가게 해요?
아니, 여기를 막는 권한은 뭐예요? 이건 뭐예요?
여기 들어가 있는 기자들은 뭐예요?
바리게이트 권한이 뭐예요, 이게? 지금 경호권 발동된 거예요? 경호권 발동된 거예요?
이게 지금 윤석열 산성입니까?
이게 경호 발동, 경호처장 발동권이에요?
자, 여기 있는 기자들은 뭐예요?
용산서장이에요?
여기 안에 있는 분들 출입 기자도 아니에요. 출입 기자든 아니도 왜 언론을 통제하고 폭행을 해요? 폭력을 행사해요. 경찰이, 대한민국 경찰이!
여기는 국민들의 공간이에요. 이 무슨 권한으로 여기를 이렇게
자, 이 기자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당연한 거예요. 왜 출입 기자를 통제를 하냐고요? 근거 변명을 대라고요.
누구 지시를 이걸 막고 있는지를 밝혀주세요.
아, 무슨 권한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다 청문회에 세우겠습니다.
왜 사람을 갖고 그래요? 국민을!
놓으시라고요.
아니, 출입기자 왜 막, 무슨 권한으로 막는 거예요?
놓으라고요. 나라고, 놓으라고.
아니, 공무집행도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놓으라고.
마음대로 막아요? 봐봐, 위기, 이렇게 폭력을 사용해, 경찰이!
놓으라고.
경찰이 폭력을 사용해!
놓으라고. 놓으라고. 왜 위법한 폭행을 해?
경찰이 이제 폭력을 사용해요!
놓으라고.
다쳐요.
아니, 출입기자가
사람이 다쳐요.
놓으라고.
출입기자 가겠다잖아요!
들어가겠다는데 왜, 왜 그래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놓으라고.
이거 놓으세요.
저, 아니, 출입기자 보내주세요. 저희가, 저희는 협의한다잖아요!
놓으라고.
못 이긴 척하고.
누구 지시를 받아야
당신들,
출입기자
됩니까?
야, 당신들 기자를
보내주세요.
못 이긴 척하고 놓으세요.
통제하는 근거를 대라고요.
누구, 누구 지시를 받아야 됩니까?
자, 의원님들, 의원님들은 들어가실 수 있고요. 우리 출입 기자님도 그 촬영하시려면은 저희한테 이러지 마시고 대변인실하고 협의를 좀 하십시오.
아니요. 출입기자와 같이 가야 됩니다. 언론 통제하지 마세요.
출입 기자?
아니, 출입기자 있잖아, 출입!
아니, 대변인이 하냐고, 출입 기자가.
아니, 안에서
출입기자가 들어가야죠. 이게 허락받는
이거는 언론 통제예요.
촬영은 저희, 저희랑 싸우실
싸움입니까?
언론 통제예요.
저희 뭐,
이거 잠깐
그러니까 누구
저희랑
공무집행 방해라니까요,
지시를 받고 이렇게 하냐고요.
싸우시고, 예, 예.
누구 지시를 받아서.
국회 공무를 방해하는 거라니까요.
저,
이거 사진 찍으세요.
누구, 누구 지시를 받아서 합니까?
한태훈입니다. 한태훈입니다. 예, 이백이 경기단 부단장입니다.
네.
예.
아니, 촬영이나 출입을
자, 저희랑 하지
일단은
막으면 안 되지.
마시고,
언론을 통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불법입니다.
예, 아, 저희랑 얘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는 국민들의 공간이에요.
자, 빨리 비켜주세요.
협의를 하시고 의원님들은 들어가시고
누가, 그럼 누가 지시,
누구 지시하니까
뭐라고,
누가 지시,
네네.
누가, 누가 지시했습니까?
뭐라고, 왜 다른 겁니까?
누가 지시,
누가
왜
저희 협의 다 하고
지시했어요?
촬영해요, 왜?
아니, 영상들 사진들은요?
왔어요.
아니, 누가
누가
원한이,
지시했는지 알아야
지시했어요?
권한이 있으신 분들하고 협의를 하십시오.
우리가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누가 지시,
아니, 그러니까
누가 권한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아니, 누가 있는,
누구 지시 왔어요?
누구랑 협의를 하는 거예요?
누가 지시했어요, 누가?
누구 지시 갖고 왔어요?
우리 출입 기자님
빨리 알려주세요.
일단은 들어가시죠.
들어가시고, 들어가시더라도 촬영은 안 되십니다.
영상들 사진들 들어가시죠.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알았어요.
그러니까
야, 왜 통제를 해?
영상들.
놓으세요.
문 열어요.
들어가라고 빨리 놓으세요.
아니, 들어가시죠, 이제.
협의를 다 했단 말이에요.
아니, 이거는. 자, 이제 영상들 사진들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출입 기자님이라도 그 촬영은
들어가시죠, 이제. 예.
들어가세요.
아, 참.
아, 개인 핸드폰이잖아요.
들어가세요.
개인 핸드폰 압수수색 하든가요, 그러면 압수하든가.
라고요.
여기, 여기 서 있으니까 뭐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없어. 개인 핸드폰을 왜 뺏어요?
빨리 열어주세요.
들어가.
기자도 틀어막고 도대체 뭐하는 짓이에요, 대한민국 경찰.
방금 출입기자 들어가라고 분명히
예?
자,
얘기했습니다.
자, 빨리
자,
영상들 사진들 이제
열어주세요.
시민들도
길
들어가요.
집행하고 의원들도 출입 통제하고 기자들도 통제하고 기자들도 폭행을 가하고 뭐하는 짓이에요?
열어주세요. 더 이상 공무집행 방해하지 마시고 길 열어주세요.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이 정당 업무 방해하는 거야, 진짜 뭐 하는
공무집행 방해하지 마시고 길
공무집행 방해하지
겁니까?
열어주세요.
마세요.
여러분 지금 국회의 정당한 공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아니, 들어가시죠, 우리 이제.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의원들 들어갈 겁니다. 두 번째 얘기했습니다. 의원들 들어갈 겁니다. 세 번 얘기했습니다. 의원들 들어가겠습니다. 네 번.
보세요.
의원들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문 여세요.
다섯 번 했는데 공무집행 방해하신 겁니다.
국회의원들 들어갑니다.
저는 불법적이고 경찰의 통제에 응할 수 없습니다.
놓으세요. 지금 성함 어떻게 되시죠? 자, 준비하세요.
자, 문 열어주십시오. 출입기자가, 자, 자,
빨리.
가운데 분 뭐예요?
출입기자가 대통령실을
성함 뭐예요?
자, 의원들 들어갑니다.
출입하는 거는 자, 정당한 취재 행위입니다.
송민수 경찰관님 누구세요? 오세요.
김시현,
김시현 경찰관님 놓으세요, 이제.
다 찍으세요.
저희 들어갈
저는,
자, 들어갑니다.
거니까 저희 국회의원, 국회에 저 어, 공무집행 하겠습니다. 아, 놓으세요.
자, 저는 대통령실의 승인을 받고 출입하는 기자라고요.
그냥 박으면 누구 지시예요?
빨리 열으세요.
누구 지시?
아니, 이게 위력으로.
공무집행을 막을. 자, 정무수석 지시입니까? 누구 지시예요?
이건 명백한 공무집행 방해입니다.
아니, 국회의원들 들어간다고요? 놓으시라고요. 국회의원들
아니, 빨리
이거는
들어간다고요.
열으시라니까.
위력으로 방해하는 거예요.
왔는데요. 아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원님들은 저희가 못 들어간 게 아니라 아까부터 들어가시라고.
지금 이거 막잖아. 우리 들어간다는데.
아니, 영상 기자 둘, 사진 기자 둘 들어가라면서요.
자, 빨리 열으세요.
기자분들은 대통령실은 대통령 대변인실, 국방부는 방, 그잖아. 거기 대변인실 협의하고 들어오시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영상, 영상들, 사진들은요.
아니, 길을 막아놓고 들어오라 그래!
여세요.
여세요.
일단 여세요.
의원들 들어갑니다. 문 여세요.
이 기자분만 뒤로 빠지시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빨리 문 여세요.
말라고 여기 문을 열어 열어주세요.
빨리 여세요.
막지 않는다고요.
왜 안
열라고요. 나 안 맞다고요.
빨리
막지 않는다고요. 열라고요.
빨리 여시죠.
아, 진짜.
빨리 여시죠.
아니, 이런 언어 토달이 어디 있어요? 내가 막았어요.
정무 저 비서관님 오셔서 얘기를
정무수석 나오라고 해요. 무슨 비서관이에요?
아니, 안으로 들어가야지, 빨리.
정무비서관.
지금 이거 어떻게
아니, 지금 아니, 저쪽에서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요. 일로 오라며.
정무비서 오세요.
오신다고요. 오신다고요.
주세요.
누구십니까?
정무비서관님, 자, 빨리 들어보내주세요. 국회 공무집행을 지금 길거리에서 합니까? 빨리 열어주세요. 지시하세요.
소관자가 나오세요.
소관자가 나오세요.
책임자
책임자 아니면서 왜 나왔습니까? 책임자도 아닌데 왜 나왔습니까?
책임자 나오세요.
소관이 빨리 누구세요? 빨리 열어줘. 빨리 여세요.
소관도 아니면서 왜 나왔어요?
빨리 열어, 열어주세요, 빨리.
아, 이거 소관이 아니면서 왜 나오셨냐고요?
책임자 나오세요.
책임자가 나오세요, 그러면.
국회 공무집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국회가. 다 증인 출석할게요. 다 할 테니까 나와서 얘기하세요, 국회에서.
아니, 안 받으면 정무수석님과 얘기해서 송달시키고 대- 끝날 일을 왜 이렇게 또 키웁니까? 예? 순직해병 사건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무슨 말씀하시러 오신 거예요?
어? 정상적으로 수사하면 끝날 일을.
여기 무슨 말씀하러
뭐 때문에 오신 겁니까, 그러면?
저희가 지금 들어가서.
무슨 말씀을 해보세요. 정무비서관이라면서요.
그리고 송달 받을 정당한 권한이 있으신 거죠?
그러면 문 여세요.
그것도 이걸 받을 권한도 없어요?
왜 나오셨어요? 왜?
그럼 뭐하러 오셨어요?
그럼 뭐하러 오셨어요?
뭐하러 오셨어요? 약 올리러 올린 겁니까? 이게 왜 합법적이지 않습니까?
무슨
이게 합법적이지 않습니까?
국회 법사위에서 정식으로 의결해서 온 겁니다. 국회법에 따른 적법한 절차입니다. 적법한 절차를 방해하는 것은 공무집행 방해입니다. 바로 정무비서관이 지금 그 현장에서 현행범입니다.
제가 답변할 위치에 있지 않고요.
그러면 문 여세요.
아, 제가 이 문을 열을 수 있는 위치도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 왜 왔어요?
그럼 국회의원하고 왜 만나러 왔습니까? 왜? 무엇 때문에? 뭐 때문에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합법적이지 않은 절차에
책임자
무슨 합법이에요? 본인이 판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합법적인
판사입니까? 뭐 합법적인지 않아요? 그걸 어떻게 결정해요?
아니, 그러니까
뭔데 결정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 말을 조심하셔야죠.
합법인지
합법인지 아닌지를 말을 조심하셔야죠.
보고.
국회의 일방적인 요구라고 하는 것까지 제가 십 분 양보하겠지만 합법적이지 않다니요.
자, 법원이든 헌법재판소든 이게 위법하다는 결정 나오기까지는 국가의 모든 행정행위는 다 적법한 거로 추정이 돼요. 그 교과서에 나온 거잖아요. 근데 불법이라니.
일단, 일단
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자, 정부, 자,
권한이 없으면 들어가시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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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무비서관은 지금, 순, 지금 이 순간 대통령실을 지금 대표로 나오신 건데 대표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 청문회 절차가 합법적이지 않기 때문에 협조하지 못하겠다는 얘기를 지금 하신 거죠?
책임자 내보내세요.
그런 그런 제가 그렇게 말씀 아니 그렇게 아니 자의적으로 말씀하시지 말고 제
그런, 그런 뜻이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가 저는 답변 드릴 수 있는 상황은 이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제가 어, 여기를 출입하시는 문제까지 제가 또 이렇게 군발사
그러면 책임자 보내세요.
아니, 근데 왜 막고 서 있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을 대표해서 나왔으니까 입장이 뭔지를 밝히세요.
책임자.
자, 국회의원 들어가겠습니다. 열어주세요, 빨리.
아, 입장은 뭔지를 밝히시라고.
예, 제가, 제가 의견을 그렇게 말씀드리고 돌아갑니다.
예, 출입.
어, 뭐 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저거?
왜 나오신 거예요, 왜?
왜 나온 거예요? 왜 대표도 아니면서?
뭐 좀 얼굴, 얼굴 자랑 나왔어, 뭐야.
약 올리러 왔나?
자, 이제 출입하시죠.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
열어주세요.
네.
열어주세요.
의원들 들어가겠습니다. 문 여세요.
국회에서 의결한 청문 절차가 적법하지 않기 때문에 협조하지 못한다는 취지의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결국 대통령실의 입장을 전달, 전달한 건데 대통령실이 공식적으로 우리 출석 요구서 전달을 거부한다는 뜻을 전달한 겁니다. 언론인 여러분은 이 사실을 국민들한테 알려주십시오.
일단
자, 국회의원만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여세요, 그러면.
빨리 여세요.
아까 국회의원은
국회의원만 들어가겠습니다.
약속하고 언론인
열어주세요.
네, 들어갈 수 있다고.
아니, 저희,
자, 빨리
기자들과
아니, 이건 허락받는 거 아니니까 빨리 여세요.
여세요.
빨리 여세요.
저희 지금 공무집행 하는 겁니다. 현행범 세 분, 세 분 여세요.
자, 빨리 여십시오.
대통령과 정리에 아까 약속한 기자들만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공무집행 하겠습니다.
자, 공무집행 하겠습니다.
저희도.
빨리 여세요.
여세요.
자, 빨리 여세요.
네, 아까 약속한 기자들.
여세요.
아니요, 기자 먼저 보내야 돼요.
아니,
약속한, 약속한 기자 보내야 됩니다.
기자분들 들어가세요.
약속한 분들은 들어가세요.
약속한 분들 보내야 됩니다.
영상기자 들어가세요.
영상 기자 들어가십시오.
그러니까
저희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영상 기자 두 분까지
두 분 하기로 했죠. 아까 같이 들었잖아요.
영상 기자 들어가세요.
이러지 마세요.
네.
이거 다 방해행위라니까요.
이러지 마세요.
아, 이러, 아, 지금 다 찍고 있는데, 이거. 이거 라이브로 생중계되고 있어요.
이러지 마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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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영상 기자분 들어가십시오.
영상 기자 들어가세요.
두 분 들어가십시오. 문을 열어줘야 들어갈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진짜 이분들이 너,
자, 빨리.
문을 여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문을.
공무집행 지금 방해하시는 거라니까요, 세 분 다!
공무 집행하러 왔습니다.
나중에 국회 출석해서 누구 지시 받았는지 답변하고 싶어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지십니까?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지십니까?
지금 아까 문 열어주겠다고 한 사람 어디 갔어요?
자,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문 열으세요. 빨리.
문을 열어주세요.
아니, 좀, 예, 문 엽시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분들.
빨리. 문 열으세요, 빨리.
세 분들, 네 분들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니, 이 정권이 무한합니까?
이, 이렇게 이러지 마세요,
어?
아니, 삼 년
진짜.
언제까지, 어?
뒤에 진짜 이게 가능할 것 같아요, 세 분 다?
이 정권이 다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래요, 빨리.
힘으로 지금 힘으로 막고 있는 거예요.
빨리 열으세요.
아무리 불합, 불합리한 지시를 받았더라도 힘으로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알죠?
자, 자, 못
본인 세 명이 부당한 지시를 받아도 폭력을 행사한 건 세 분이에요. 알았어요? 외우세요.
아니,
폭력을 행사한 건 세 분이에요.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들어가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경고했습니다.
들어가게, 들어가게 해주시라고.
힘을 사용한 건 세 분이에요. 부당한 지시는 그리고 윗 상관들은 처벌 안 받아요.
들어가게 해주시라고요. 왜, 왜, 뭐.
의원님들 먼저 들어오실 건가요?
자, 빨리 열으세요.
의원님들.
아니, 우리가 이걸 허락받고 들어가는 사람이냐고요.
의원님들 먼저 들어오시라고.
아니, 기...
아니, 대통령실을 촬영하는 게 아닌데 왜 허락을 받습니까?
뒤로 물러나세요. 기자분 때문에 못 들어오시잖아요.
아, 모두 때문에 못 들어가요.
물러나시라니까요. 좀만 물러나시라니까요.
자, 물러갔어.
아니, 국민의 명령을 들어야지.
자, 빨리 문 여세요.
어떻게.
문 여세요.
의원, 의원님만 들어오세요. 의원님 한 분씩 들어오세요.
아니, 짝 빨리 빼요, 빨리.
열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넣으세요.
열지 마세요. 의원님만 들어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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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치세요. 열지 마세요.
저 사람. 아니, 힘으로 들어가요.
넣으세요.
아니, 힘으로
기자분들 왜 그래?
아이, 넣으세요.
뛰었단 말이에요, 좀!
밀지 마시라고.
다 때리지 말란 말이에요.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차가 불법이라니까.
불법이라니까. 어, 어, 어. 막는 게 불법이라니까요. 아니, 경찰이 언제까지 할 것 같습니까? 뭔 얘기를 척하고 좀 지켜보세요.
아니, 왜, 폭력을 사용해!
들어가세요.
어디 잡아야
가야 돼요. 실장이 들어가야 돼요.
아니야!
잠깐만요. 행정실장 들어가주세요. 국회 직원.
제가 금방 있어요. 제가 전달해야 돼서.
여기 행정실장님이 들어가세요.
제가 들어가야 돼요. 제가. 제가 들어가야 돼요.
행정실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행정실장이 들어가야 돼요.
행정실장.
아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제가 집행 권한 있는 행정실장이에요. 예, 예.
아니, 이게 힘으로 막
아까 잡아끈 사람 누구야?
자, 열어주세요.
의원님, 행정실장 들어가야 돼요.
어? 의원님 들어가십니다.
행정실장 들어가야 돼요.
부장님, 부장님, 김흥수 보좌관!
의원님만 따라오면 행정실장. 아니, 행정실, 행정실, 우리 하시는 분이 빨리 행정실을 보내야 돼.
이거는
아,
아, 도대체 책임을 묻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아니 간사님 들어가야죠.
책임을 물을 거예요.
원해 원해 보좌관은 들어가요.
이건 아닙니다, 여러분!
왜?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여러분?
방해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이 거리를 다닐 권한도 없습니까? 국회의원들 앞에서!
아니 아니 왜 우영우 비서가 들어가세요? 예, 행정 행정 업무 처리해야 돼요. 왜 윤석열 선생입니까? 왜 언론을 통제하고 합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정당한 공부 왜 방해합니까?
국민과도 이러지 않았습니다!